안녕하세요. 경비 취업센터입니다. 오늘은 그 실업급여가 좀 작년부터 변동이 됐는데 이 사무실로 뭐 실업급여 도장 같은 걸 받으러 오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거기에 의해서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한번 시간을 만들어 봤습니다. 우선 그 작년도 2021년도에 그 경기가 침체가 되면서 이제 실업률이 최대가 됐다 그러는데요. 매달 실업급여가 1조가 넘는 돈이 지급이 됐대요. 상당한 돈이죠. 이제 그냥 굉장히 실업급여 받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는데, 더구나 이제 올해는 2022년도에는 최저임금이 이제 9,160원으로 조정이 됐는데, 이게 하루 8시간 기준으로 해서 73,280원이거든요. 그래서 주급으로는 약 한 43만 원 되고, 한 달 그 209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191만 원 정도가 돼요. 그래서 제가 실업급여 그 신청자가 아마 그냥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이런 현상이 생기고요. 우선 그 실업급여를 받기 위한 조건은 18개월간의 180 이상 근무자에 한해서 실업급여 대상이 되고요. 초단기 근로자라고 있어요. 초단기 근로자는 뭐냐면 주 15시간 미만을 일하는 이제 그런 근로자인데, 초단기 근로자는 실업급여를 받으려면 24개월 이상을 이제 근무를 해야 실업급여 대상이 되지요. 그래서 퇴직 부터 12개월 이내에 실업급여를 신청을 해야 되는 거고, 1년 이상이 경과하면 실업급여 자격이 자동으로 소멸이 됩니다. 그래서 실업급여는 1년 이내에 신청을 해야 해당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보통 평균 그거 수급액이 뭐 한 180, 190 정도 되는데요. 이게 이제 그 퇴직 금액을 자꾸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기준은 뭐냐 그러면 퇴직 전 3개월 평균 임금의 60%를 이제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일 최고 상한 금액은 66,000원이고요. 또 최저 하한액이 60,120원을 계산을 해서 보통 한 180에서 190만 원 정도 이제 실업급여 대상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실업급여 수급을 하고 뭐 이제 매월 그 취업 활동을, 구직 활동을 하시면서 실업급여 받으시는데, 이거를 이제 그 습관적으로 자주 받으시는 분들이 생기는 거예요. 일부러 6개월짜리 일을 하고 퇴사를 하고 실업급여 신청을 하고 또 받고 또 받고 해서 여기에 대한 이제 그 나라에서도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그 횟수를 제한을 하게 뒀어요. 그래서 5년 동안에 3번 이상 수급자에 대해서는 이제 그 최대 50%까지 굳이 실업급여를 삭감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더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한 번 받고 두 번 받고 세 번째부터, 그러니까 5년 이내에 세 번째부터는 3회에는 10%를 삭감을 합니다. 또 4회는 25%, 다섯 번째 받게 되면 40%를 삭감을 하고, 6회 이상이 이제 반복이 되면 실업급여를 50%를 삭감을 해서 지급을 하면서, 옛날에 이제 실업급여 신청을 하면 그 대기 시간이 보통 일주일인데 이것도 최대한 4주로 연장을 시켜버려요. 결론은 실업급여를 좀 이제 금액을 과도하게 자주 신청하는 분들을 좀 그 제재를 하려는 이런 방법이 생긴 거죠. 그래서 예전 모양 뭐 6개월 일했다가 실업급여 받고 또 6개월 일했다가 실업급여 받고 해도 똑같이 나오는 게 아니고, 이제는 5년 내에 이렇게 자주 그 실업급여를, 그러니까 2회까지는 정상으로 지급을 하는 거죠. 3회부터는 이제 10%, 25%, 40%, 50%를 이제 그 감액을 하는 거죠. 그래서 좀 절감을 좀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요. 이 실업급여 중에서 이제 어떤 분들은 해당이 안 된다고 와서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그 실업급여에 해고를 당하더라도, 설령 이게 권고사직으로 해고를 당하더라도 실업급여를 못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첫 번째는 뭐냐 그러면, 재직 중에 중대한 귀책 사유가 발생을 해서 해고를 당하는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됩니다. 본인이 잘못을 해서 무슨 회사에 해를 끼치거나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권고사직으로 퇴사를 했더라도 해당이 안 되고요. 두 번째로는 재직 중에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상태로 해고됐을 때에는 또 이분도 실업급여에 해당이 안 돼요. 또 세 번째는 공금 횡령이라든가 뭐 기물 파괴 아니면 뭐 이런 근무지의 뭐 저기 뭐야 기밀 누설, 또 아니면 그 근무지의 재산을 그 파괴를 하든가 재산상의 손괴 행위를 해서 그 손해를 입힌 경우에 퇴사라는 것도 권고사직이더라도 실업급여에 해당이 안 되죠. 마지막으로 이제 장기간 무단결근으로 해서 권고사직으로 해고당하는 경우에도 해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조금 좀 이상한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그냥 이런 경우를 봤어요. 내가 일부러 권고사직을 당하려고 굉장히 근무 중에 나쁘게 행동을 해요. 그래서 회사에서 나가라고 이렇게 이제 그 권고를 하게 되면, 아, 나 권고사직을 써주면 나가겠다. 그래서 회사에서는 이제 그냥 이 사람을 내보낼 욕심에 이제 권고사직을 써주고 내보내는데, 그러더라도 이제 이 한 네 가지에 해당이 되면 나가서라도 그 실업급여에 해당이 안 되는 걸 아시고, 그 전에 이렇게 나가도 그냥 이걸 조사를 안 했어요. 근데 지금은 너무 실업급여를 신청하는 분들이 많아서 이런 거를 엄밀히 선정을 해서 지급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구직활동을 다니시는 분들 얘기인데, 예전에는 그냥 뭐 명함만 가지고 가거나 아니면 사인만 받아도 그냥 막 그냥 지급을 해줬는데, 지금은 실제로 그 면접을 본 데가 실제로 구직 활동을 했는지 이런 그 확인하는 그 행위도 많이 하고요. 또 그냥 명함만 갖다 내밀어서 그 구직 활동을 인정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섬세하게 좀 생각을 하셔서 혹시 실업급여를 고의로 받으려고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그렇지 않다는 걸 좀 생각을 하시고 좀 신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간단하게 그 실업급여가 그 작년 10월에 변동된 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혹시 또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이 댓글로 밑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취합을 했다가 한번 날짜를 잡아서 한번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은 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